환경 꼭 지키는 당신과 나는 환꼭, 환꼭지. 우. 이제 혼자 애쓰지 마요. 이제 우리 함께 할 거예요. 이제 혼자 애쓰지 마요. 이제 우리 함께 할 거예요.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들 중에 제주 삼다수를 한번 소개해보고자 하네. 어, 청량한 바다가 떠올라 목 넘김이 부드러워. 이 삼다수에도 환경을 위한 특징들이 있어.
첫 번째, 가볍지. 페트병 무게 줄였지. 근손실 다운, 환경 손실 다운. 약 이백팔십 톤의 플라스틱 down. Wow, go on, go on. 폐기물 수는 계속해서 다운. 두 번째, 재활용 최우수 등급이 나왔지. 유에스 무역주행의 라베가 병해 모든 게 클린해지네. 마시고 집중해 내면의 아름다움, 선순환 보호의 자연의 아름다움. 지속적인 투자와 노력 이어가며 탄소 중립 사회 만들어. 지속적인 투자와 노력 이어가며 탄소 중립 사회 만들어.
이제 혼자 애쓰지 마요. 이제 우리 함께 할 거예요. 이제 혼자 애쓰지 마요. 이제 우리 함께 할 거예요.
ESG 이거지. 이제 혼자 애쓰지 않지. ESG 이거지. 이제 혼자 애쓰지 않지. 다 같이 보호하지. 이제 혼자 애쓰지 않지. 환꼭지 함께하지. 이제 혼자 살아가지 않지. 안녕하세요, 환꼭지예요. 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홍보 뮤직비디오로 돌아왔습니다.
환꼭지가 소개하는 ESG 영상 공모전 빠밤 제주 삼다수 Green 이니셔티브 육십 초 영화제.
공모 자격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공모 기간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상 속 이에스지를 담은 이야기 혹은 삼다수의 청정 이미지와 제주 자연의 소중함을 담은 주제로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환꼭지예요.
환꼭지.